일본 서버는 왜 돌리면 안 되나요? 일본 서버랑 동남아 서버의 차이점. 일단 첫 번째, 일본 서버랑 동남아 서버의 핑 차이를 봤을 때 어디를 돌려야 될 것 같나요? 일본 서버를 돌려야 될 것 같죠? 삼십 핑 되게 낮기 때문에 여기가 맞을 것 같은데 여기를 돌리면 조집니다. 왜냐? 일단 일본 서버랑 동남아시아 서버 구글 맵으로 한번 볼까요? 동남아 대부분 위치가 어느 정도 돼요? 한 요만큼 되는 거야, 요만큼. 존나 커요, 일단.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일본 서버를 찾아봐요. 일본 서버는 어디죠? 여기서 이제 일본 서버를 찾으면 어디게, 어딜까요? 여기! 어, 여기에요, 여기. 두 개가 벌써 비교가 되죠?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일단 땅덩어리 차이가 크고 이 사람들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. 일본 서버에 한 오만 명 있다 치면은 여기 한 그의 몇 배 있겠죠? 그래서 실력 편차가 동남아 서버가 조금 더 안정적입니다. 일본 서버는 지금 도타의 랭크가 몇 개 있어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여덟 개 있죠. 여덟 개 있는데 심지어 이만 등에서 일 등까지 저렇게 막 차이가 엄청 심하게 있잖아. 지금 엠엠알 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높은 사람이 한 만 사천쯤 되는데 차이가 엄청 심하죠. 한 판 이길 때마다 이십오 점씩 주는데 만 점을 찍으려고 한다고 하면은 일본 서버에는 그런 사람이 없겠지. 일본 하나의 나라고 여러 개를 묶어서 말하는 게 동남아니까 어쨌든 엄청 커. 그래서 이 만 엠엠알 정도의 차이를 일본 서버에서는 다 못 채워요. 그래서 동남아 서버를 돌려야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구도고요. 비슷한 실력을 만날 수 있고 큐를 빨리 잡을 수 있다. 그나마 일반, 일본 서버보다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다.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고요. 동남아 서버가 핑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울며 겨자 먹기로 이쪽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. 결국에 랭크 높은 사람들도 다 여길 돌려요. 일본 서버에 랭크 제일 높은 사람 해봤자 뭐 한 팔천 점에서 만 점 사이에 있는 사람들 한 열 명 가까이 될까요? 열 명이 될까 말까야 내가 봤을 때. 그래서 결국에는 일본 서버는 사장되는 서버고요. 동남아시아 서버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서버기 때문에 이쪽을 돌리시는 게 맞습니다. 일본 서버는 그래서 이제 실력 편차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상한 사람들 많이 만나. 멘탈 깨져요. 동남아는 그럼 멘탈 안 깨지냐? 그건 또 아니야. 결국엔 뭐야? 멘탈이 깨진다는 거야. 이 공통 분모가 있어요. 이거는 그냥 어느 서버를 가든 간에 깔고 가야 돼. 그거를 빼고 결국 실력만 봤을 때는 동남아시아 서버를 돌리는 게 훨씬 편하다. 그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돌려야 됩니다, 이쪽으로. 혹시 또 뭐 서버 궁금한 거 있나요? 여기 왜 돌리면 안 되는지 혹시 이해가 되셨나요? 그래, 도타면 어차피 멘탈 깨져. 멘탈 어차피 깨지기 때문에 그거는 공통분모로 그냥 베이스로 깔고 가야 돼.